그리면서 나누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메일을 통해 제게 보내주신 콘티를 같이 보면서 제 개인적인 연출 피드백을 여러분과 나눠보려 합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작가 데뷔하거나 투고하려는 목적은 아니고 친구분이 만든 판타지 캐릭터 IP를 만화로 만드신다고 해요. 이렇게 취미나 재미로 웹툰 그리시려는 아마추어 분들의 콘티도 환영하니까요. 혹시 피드백 받고 싶은 분이 있다면 부담 없이 보내주세요. 그럼에도 이분 콘티를 보다 보면 연출에 대한 이해도가 기본적으로 있으신 분인 것 같아요. 다양한 구도나 앵글 사용도 꽤 자연스럽게 하시고 캐릭터의 심리 묘사나 액션도 무리 없이 파악할 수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전체적인 내용 파악에는 난이도가 좀 있었어요. 이게 완성본이 아닌 콘티다 보니 전체적으로 러프하게 그리셨는데 뭔가 기본적인 드로잉에 대한 얘기를 하려는 건 절대 아니고요. 드로잉 실력은 여기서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이 콘티의 가독성을 떨어뜨렸냐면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대사입니다. 간단하게 이 회차의 줄거리를 말씀드리면 지구의 슈퍼히어로가 다른 이세계의 로봇의 실수로 빙의하게 되는데 이세계 마도공학자들이 이 로봇을 폐기하려고 하면서 로봇이 된 슈퍼히어로가 이들로부터 살아남기 위해 추격전을 벌이는 내용입니다. 그렇다 보니 판타지 세계가 주요 무대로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걸 독자들에게 설명하려니까 대사량이 너무 방대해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독자들은 세계관에 별로 관심이 없거든요. 그냥 지금 이야기 전개에서 필요하고 이해되는 만큼의 세계관만 설명해줘도 충분합니다. 몇 가지 예시를 들어볼게요. 초반에 제패자라는 무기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요. 보호막도 치고 위력을 조절해서 공격하는 게 가능한 총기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언뜻 봐도 대사양이 꽤 많아요. 물론 이 만화에서 주요하게 다룰 소재를 소개하는 건 중요하지만 특히 요즘의 독자들은 한 컷에 이 정도 양의 대사가 붙으면 쉽게 피로를 느끼고 하차합니다. 그래서 대사를 최대한 함축적으로 줄이면서 의미를 잘 전달하는 기술이 필요한데요. 제가 한번 이렇게 바꿔볼게요. 조금 더 간결하면서 독자들에게 의미를 전달하는 데에는 무리가 없죠. 그리고 제패자라는 무기를 소개하는 씬인 만큼 무기의 형태와 그 기능이 잘 보이도록 연출하면 더 좋을 것 같았습니다. 다른 씬도 예시를 들어볼게요. 보시면 로봇이 된 슈퍼히어로를 상대하는 저격수가 등장하는데요. 경찰보다 저격수인 본인이 상대하는 게 훨씬 더 합리적임을 설명하려는 건 잘 알겠지만 대사양이 어마무시하죠. 이 씬의 대사들도 제가 임의로 더 간결하게 정리해보았습니다. 전보다 더 자연스럽게 느끼셨으면 좋겠네요. 이 밖에도 전반적으로 대사양이 굉장히 많은 편인데 한번 전체 콘티를 쭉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자기 만화의 대사를 소리내서 읽어보는 것도 대사를 함축적으로 정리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읽다 보면 호흡이 너무 길게 느껴지는 부분이 분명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잘 다듬고 정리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더욱 쉽고 재미있게 읽히는 콘티가 될 거예요.
그 다음으로 이 콘티의 가독성을 해치는 부분은 바로 여백의 부재인데요. 예전에도 컷 간격에 대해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웹툰에서 이 간격은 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웹툰은 모바일 감상에 특화된 매체이기 때문이죠. 지금의 이 방대한 대사양과 함께 모바일 화면 안에 여러 컷들이 다닥다닥 붙어서 보여지면 손바닥만한 화면 안에서 독자가 해석해야 할 정보값이 너무 많아집니다. 한마디로 읽기 피곤해져요. 그래서 위아래 컷들이 바로 붙어서 나오기보다 약간 더 여백을 두고 나온다면 훨씬 더 가독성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예시로 제가 일부 씬의 컷 간격을 한번 벌려봤는데요. 슈퍼히어로 등장 컷부터 적과 대치하는 컷까지 간격을 조금씩 벌려놓으니 한 컷 한 컷이 눈에 더 잘 들어오죠. 이런 식으로 콘티 작업을 하는 중간중간에 전체 컷 간격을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너무 좁게 했거나 너무 넓게 하진 않았는지 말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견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엔딩입니다. 후반부를 보시면 저격수가 슈퍼히어로를 공격하다가 건물이 붕괴하고 정의로운 슈퍼히어로는 저격수를 구해주게 되는데요. 이를 계기로 둘은 통성명을 하고 서로의 사정에 대해 설명하게 됩니다. 저격수도 경계심을 풀고 이 세계에 대해 설명해주고 이 세계에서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기계폭주 사건에 대한 이야기로 엔딩이 납니다. 근데 여기까지 읽으면서 한 회차의 분량이 너무 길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게다가 저격수가 세계관을 설명하는 대사도 굉장히 방대하고요. 이 씬의 대사도 함축적으로 줄이고 정리할 필요가 있지만 무엇보다도 엔딩까지의 과정이 갑자기 루즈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폭주 사건에 대해 얘기해주는 것도 엔딩 컷 자체의 구도는 잘 잡아주셨지만 아직 이 세계관에 몰입이 덜 된 독자 입장에서는 크게 긴장감 있게 다가오지 않아서 엔딩의 임팩트가 부족하기도 하고요. 저는 차라리 슈퍼히어로가 건물 붕괴 속에서 저격수를 구해내면서 엔딩이 났으면 더 깔끔하지 않았을까 싶었어요. 이 다음 내용은 다음 화로 넘겨도 크게 무리가 없어 보이거든요. 이렇게 한 회차에서도 어디까지 보여주고 무엇을 다음 회차로 넘길지 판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한 회차에 무작정 많은 내용을 채워넣는 게 또 좋은 건 아니거든요. 영화도 3시간이 넘어가면 감상이 힘들어지듯이 말이죠. 이번 회차에서 독자들이 꼭 알아야 할 정보를 미리 정해놓고 콘티를 구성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피드백을 드리면서 콘티를 살펴보았는데요. 우선 용기 내어 메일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밖에 영상을 통해 콘티 피드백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설명란을 참고하셔서 메일 보내주세요. 이번 영상에 콘티를 보내주신 구독자님의 작품 IP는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통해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구독자분들에게도 이 영상 피드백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나눔은 여기까지.